자, 경기 시작합니다. 더블유에스비 시즌 쓰리 풀리그 삼 일차 오늘의 두 번째 경기 Lyn 박준 선수와 Sok 정옥 선수의 경기고요. 먼저 보시는 노란색 오크 Lyn, 노던아일의 일곱 시고요. 반대쪽 한 시 파란색 human Sok 정옥 선수입니다.
네. 와, 제가 잠시 할 게 없어서 박준호 선수 금광 캐는 걸 계속 보고 있는데 그 약간 느려지는 것 때문에 보통 이컨하고 하잖아요.
네. 네.
나올 때부터 느려지는 애가 없는데요, 아예?
어, 동일한 속도로 애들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예. 아예 나올 때부터 느려지는 애가 없어요. 약간 그런 것 때문에 돈 차이였던 것 같은데요, 아까 일 경기 때.
아, <laughs> 이런 사 인 캐기. 확실히 사 인 캐기를 완벽하게 하면은 그 사 인 캐기가 오 인 캐기랑 거의 큰 차이가 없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사 인 캐기 때부터 계속 봤는데 없어요, 아예.
그래서 예전에,
조금이라도 느려지는 동작이 일도 없더라고요.
예전에는 그 사 인 캐기를 하기 위해서 이 홀과 금광 그 일꾼이 지나다니는 양 옆에다 일부러 건물을 짓기도 했잖아요.
네, 예, 그거 약간 스타에, 스타에서도 그런 거 있- 약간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래서 그 약간 그 히트맨 선수도 심시티를 보면은 그런 식으로도 많이 했었거든요. 알타랑 burrow를 그 옛날 스타일로 아시죠?
음.
그 일꾼 사이에다가 양 옆에다가 알타랑 burrow 지어가지고 길목 좁게 하는 그런 방법을 좀 썼었는데, 자, Sok 선수가 준비한 건 마운틴 킹입니다.
음.
어제 소인 선수 상대로 굉장히 좋은 결과를 또 만들어냈었거든요.
이러면은 멀티로 간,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네.
어저께 뭐 일단은 뭐 마킹으로 홀업하는 것도 물론 있지만은 어지간하면은 뭐 어저께는 멀티를 먹었으니까.
자, 박준 선수의 build는 one barrack no one mill 홀업이에요. 이러면은 그냥 grunt raider
플레이어의 병력이
예.
쪽으로 갈
그것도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도 있겠고요.
그렇고 어차피 헤드헌터 가봤자 멀티 먹을 거라고 얼, 어느 정도 멀티 먹을 수 있는 확률은 어느 정도 깔고 간 거죠, 이거?
네. 자, 여기서 라이트닝 쉴드 나오면은 오큰 대박이에요. 재생 포션.
이것도 나, 나쁘진 않아요. 뭐 좀 더 견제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더 이제 끌 수 있는 거니까.
네, 재생 포션 있으면 상점이 좀 늦어도 파쇼 피 빠진 거에 대해서 문제가 없을 수 있죠.
예. 그렇죠.
자, 소인 선수하고 게임했을 때는 좀 천천히 멀티를 먹었었는데 지금 첫 footman 정찰로 인해서 아, 오크가 사냥 좀 하다 오는구나를 확실하게 알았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템포 좀 더 빠르게 앞마당 사냥을 시도합니다. Sok.
그렇죠. 그 사냥하는 타이밍 때 빨리 일단 잡아가지고.
네, 멀티 먹을 때 견제당하지 않겠다.
그렇죠.
어제는 사 팜까지 짓고 나서 막 일꾼 여덟 개 막 이렇게 달리면서 천천히 멀티 먹었는데, 자, 이번엔 그렇지 않았고요. 아이템 굉장히 좋아요. 리젠링. 이 회복의 반지가 나오면 마운틴 킹이 회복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
어.
볼트 어?
저희가 엠신공이 되냐 안 되냐인데 한 번에 됐어요.
땡 됐어요. 어.
자, 그럼 포탈.
자, 늑대 빼주는 거죠. 포탈 사지 말라고 늑대는.
자, 이랬을 때 그 재생 포션이 그쵸, 먹으면서 바로 가면 되거든요. 자, 다음 볼트로 이거 grunt 한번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네. 볼트 mana가 한 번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속 선수가 이러면서 막 저 본진에 살짝 막 들어가는 늑대 혹시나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것 때문일까요? 그 네 번째 팜 지어지기 전에 아케인 타워가 완성이 됐었거든요. 본진에.
네, 박준 선수라면은 멀티 먹을 때 본진을 괴롭힐 수도 있다 보니까 좀 그렇게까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자, 이거 뭘 노릴지. 자, 파시오. 근데 길목이 이거 나갈 수 있을 것 같군.
아래쪽 옆쪽 다 막았어요. 네. 아 그리고 옆에도 안 막혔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네.
오, 속에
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엠신공. 뭔가 속 선수가 아크메이지 할 때 조금 부족했었던 엠신공이 마킹을 하면서 좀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 플레이에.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eny 실패.
좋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footman은 일단 예, 늑대한테 쫓기고 있긴 있어가지고 본진은까지만 다 아, 소환 해제. 멀티 완성됐어요.
자,
생각보다 깔끔해요.
네, 깔끔합니다, 진짜.
네.
별로 일꾼에 큰 피해도 없었고 파시어 포탈도 잘 빼놨고요.
음. 그리고 박준 선수도 second chieftain으로 가네요.
네, 그리고 투비스가 아니고 원원원입니다.
네. 결국 상대가 이 티어 되기 전에 링크로 최대한 탱킹을 더 이제 해줄 수 있는 빌드이기 때문에 토템이.
근데 이제 그 어제 소인 선수와의 경기랑 비교를 해보자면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는 속 선수가
음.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킹 삼이 굉장히 빨랐거든요, 파시어보다.
네.
근데 박준 선수의 오크를 보면 항상 레벨업이 너무 빨라요.
그러니까 상대 숨 약간 못 쉬게 해놓고 야금야금 사냥해가지고 어느새 레벨 막 찍히고.
네. 아, 라쉬.
오.
아, 아이템도 굉장히 활용을 너무 잘해줬고요.
네. 딱 좋은 아이템이 나와가지고 엠씨공 당해도 그냥 예, 풀어버렸네요.
자, 그리고 풋맨 보내면서 원원원인 거 확인했어요. 이게 안쪽에 비스는 안 보였을 수 있지만 밖에 토템 있는 거 보면은 아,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죠.
일단 투비스는 아니구나는 알 수 있죠.
음.
이게 멀티가 없는 오크가 투비스에 원 토템까지 같이 올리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잘 파악을 해줬습니다.
박준 선수가 좀 약간 <clears throat> 제가 예전에 봤던 게임도 좀 제가 저만 그렇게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좀 약간 올인성 플레이 자체는 안 하는 느낌이더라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올인성 안 해도 이긴다라는 생각 같아요.
박준 선수가 투비스도 굉장히 많이 하는데 투비스에도 박준 선수의 투비스는 올인이 아니에요.
음.
투비스 하고 사냥으로 삼 삼 엄청 잘 찍고 센터 다 먹고 그러면서 멀티도 먹고 막 이것저것 다 준비하기 때문에, 자, 이거 지금 아직 파시오 포탈 없거든요. 이것 좀 생각해야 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풋맨 피 자체가 좀 적다 보니까 엠신공 할 수 있을 만한 거는 조금 약간 자제해야겠다.
그렇죠.
어, 야, 늑대한테 볼트 던진, 볼트를 던진 정도로. 어허. 이 티어 조금 남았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중앙지역 사냥 다 하고. 그나마 Sok 선수가 좀 괜찮았던 거는 상점 지역을 그래도 짬 내가지고 마킹 삼 찍으면서 깔끔하게 사냥했다는 거?
네, 삼을 찍어놓고 안 찍어놓고 굉장히 중요한데 잘 찍어놨습니다.
네, 잘 찍어놓고. 그러니까 결국 그 짬 있을 때 거-, 저기를 못 먹으면은 원원원 이제 오크가 타이밍을 딱 잡잖아요. 내가 힘 센 타이밍을 알기 때문에 못 먹게 하잖아요.
네.
그런 타이밍을 그래도 잘 봤어요.
자, 링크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유닛을 잡기가 조금 더 오래 걸리긴 해요, 이젠.
레이더 하나 있어, 있었네요. 두 개. 네. 아, 뭐랄까 조금 이 오크 병력기의 포스가 조금 약간 다르다고 해야 되나?
어제 Sok 선수의 마킹은 약간 어찌 보면 무적이었거든요, 거의.
네. 그냥
위험한 순간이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플레이를 했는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세컨 아크메이지, 블러드 메이지가 아니고 아크메이지란 얘기는 또 투생이나 쓰리생텀을 통해서 한방 타이밍을 잡겠다는 얘기죠.
오크 멀티도 지금 너무 깔끔하게 완성돼가고 있어가지고 이게.
아, 이거 박준 선수가 이기는 타이밍만 골라서 지금 들어가가지고 하나씩 끊어내고 있기 때문에 Sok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까다로울 수밖에 없고, 지금 Sok 선수가 이득을 본 거는 결국 초반에 포탈 태운 거 하나 빼면은 사실상 이득 본 게 없습니다.
네. 그렇죠. 멀티, 멀티 깔끔하게 먹은 거하고 포탈 정도?
자, 이러면서 상대 쪽 사냥터 계속해서 선점하고 있고요.
선수는 어저께 소인하고 붙었을 때 했던 거하고 거의 동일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바로 스펠 브레이커. 이거 휴먼이 먹어야 될 사냥터를 너무 깔-, 너무 잘 뺏어 먹는데요?
그러면서 공방업 해주고. 자, 박준 선수처럼 하면은 어떻게, 어떻게 이겨야 되냐 뭐 이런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게 지금 게임으로 그렇게 보여주고 있죠. 지금 휴먼이 약간 숨쉬기가 어렵게끔 만들고 있어요.
아니 완전 그냥 가다 놓고 자기 할 것 하면서 또 살짝 빠져야 되면 살짝 빠져주고, 그리고 살짝 이렇게 앞무빙 치는 게 어!
오! 이게 딜이 딱 닿아가지고. 근데 아이템이 너무 좋은데요, 지금 Lyn?
에너지 펜던트까지. 거기다가 제플린. 그냥 자기가 하고 싶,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물론 타워가
지금 공중병력 뭐 딱히 없어가지고 공중을 때릴 수 있을 만한 게 휴먼이.
타워가 두 개 있긴 해서, 자, Sok 오십 그냥 깼습니다.
네.
오크도 별로 이제 안 급해요. 이미 이제 멀티가 돌아가고 있고 나무만 조금 관리되면은 뭐 깨는데도 딱히 불편함 없을 것 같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제플린이 약간 정찰용으로 쓰는 거네요.
음. 그러니까 저 제플린으로 나 시간 벌 수도 있어라는 이제 뉘앙스를 살짝 띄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자, 고클로 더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또 제플린으로 이제 반대 방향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던 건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아직 확인이 안 되고 있는데 shockwave지 않을까 싶긴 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선 mounting이기 때문에 굳이 들어가서 war stomp 찍기 약간 두려울 것 같거든요.
War Stomp 찍는 게 문제가 아니고 스펠 브레이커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어 근데 꿍이에요?
어, 워, 네, war stomp입니다. 자, 제플린.
어, 야 이게 그냥 아 그리고 어 그리고 살리기도 가능하네요 지금 제플린으로.
스턴이 있을 때는 이제 못 타기 때문에 자, 코도로 내렸다 탔다 하면서 그걸로도 플레이하고, 잠깐만요, 마운트킹! 마킹 일수 한번 버텼어요.
막테라
자, 볼트 던지고 이득 볼 거 다 가져가고 포탈. 아, 근데 속이 교전을 엄청 잘했어.
이것도 태워 아우.
박준호 지금 천육백 원? 지금 이거는 속이 교전은 엄청나게 이득 받죠. 마킹이 죽지만 않으면 되는 거였는데 죽지 않았고.
네. 그러니까 결국 저게 이제 스펠 브레이커가 거, 거의 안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현재 상황 자체가.
네.
그래서 나오는 이제 병력 차이인 것 같은데.
자, 하지만 이 땡 스펠은 오크 입장에서 여전히 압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스펠 공방은
스펠이 나오면 나올수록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돼 있죠 지금?
파시, 파시어가 하기가 좀 어려워지긴 하거든요.
일, 일업. 네.
근데 만약에 이 게임을 지게 되면은 이제 뭐 박준 선수뿐만 아니라 이제 보는 오크 유저들도 와, 진짜 이거 선마킹 이거 멀티 어떻게 이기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Sok 선수의 플레이가 굉장히 단단합니다.
네.
사실 이 게임이 저는 이제 오크가 할 수 있는 거의 최고의 플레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직도 오크가 좀 더 유리하긴 한데,
포도가 조금 더 필요할 것 같네요. 포도가. 포도 이제 하나 더 나오고 있고.
자, militia까지 같이 좀 뛰어요. 어차피 나무는 이제 충분하게 모아놨거든요.
포도로 먹고 제플린으로 태우고 내려가지고 다시 코도가 역할해주고 뭐 약간 그런 컨트롤도 하려나요?
그런 걸 좀 노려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자, 지금 militia 조금 오는 거 중간에
음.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라주긴 했는데 저 militia가 사실 메인 병력은 아니거든요.
어 근데 어 주요 병력들이 약간 좀 예. 위치가 테라
자, 근데 휴먼이 인구수에 비해서 뭔가 병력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육십사 대 칠십이. 네. 똥. 이거 어우 막기 생각보다 힘들어 보이는데요, 이거?
자, 티씨 Chieftain Chieftain 피 빠지고 마나 빠지고 같이 빠지면은,
땡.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 플릭이 기다렸다가 지금 이거 Chieftain 한번 노려볼 수도 있고요.
스 스크롤 태우고 윈드라이더 하나. 와, 박준호 선수 컷 뭔가요 이거 지금?
자, 윈드라이더를 상대하기가 지금 휴먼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롭긴 하거든요.
어디 와요? 스펠 나왔고.
자, 마킹 사 레벨.
자, 그 이제 grunt 숫자발로 방금 전에 dispel 좀 큰 것 같거든요.
자, 근데 타운라인 Chieftain, Chieftain, Chieftain 전사!
어, 집중, 집중, 집중!
아, 지금 분명히, 어, 잠깐만요. 파시어도, 파시어도.
자, 이번에는 그래도 예, 대응을 했어요.
자, 그런 숫자가 많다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대응이 됩니다.
삼렙 늑대가 맞나요 이거 지금 이러면?
삼 렙 늑대 소환하는 순간 그냥 다 뺏기고 역으로,
뺏기, 그러니까 뺏겨버려가지고 그게.
예, 체인 라이트닝 삼 스킬인 것 같죠? 데미지 보니까.
아, 막 이렇게 소수 남았을 때는 막 삼렙 늑대 막 맛이 그 그립고 한데 찍을 수가 없어요 지금 스펠 때문에 저거.
네. 스펠 때문에 하면은 맛보려다가 본인이 어떤 맛인지 느끼게 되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잘 막았네요 이거. 이거 어떻게 막았죠?
그런트가 확실히 앞 라인을 다 녹이면서 싸움이 됐어요.
이게 아까 전에 제가 dispel 얘기했던 게 grunt 다섯 마리 있던 그 상황에서 다 슬로우 걸려 있었거든요.
네.
그래 조금 막 빌빌대고 있었는데 dispel 한 방에 grunt 다, 다 그냥 그 슬로우 없어지더니 그때부터는 스펠하고 싸움이 탁 됐어요.
확실히 이게 Thunderclap이 지금 없다 보니까 지금 그런트가 충분한 활약을 좀 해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 이러면 이제 스펠 브레이커도 조금 피곤한데요.
그죠, 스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좀 스펠도 스펠이지만은 이제 magical을 좀 섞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자, 석선수 이제 Thunderclap으로 좀 바꾸고 싶을 것 같긴 해요.
자, 실수 있어요. 와.
Thunderclap 없으면 이게 싸움이 쉽지 않아 보이긴 하거든요.
아, 그런데 너무 잘 녹여요 지금 스펠 브레이커 쪽.
그리고 지금 파시어가 힐스 두 장 먼저 선점한 거 너무 좋고요. 잠깐만요.
어, 어, 이제 무적 못 썼죠?
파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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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시어 무적 포션. 자, 마킹도 무포 있어요. 마킹도 무적 포션, 무, 무포 맞교환. 자, 파시어 근데 잘못 치면 그렇죠.
자, grunt dispel, 오!
그
버투스! Grunt dispel 한번 필요하, 필요해 보이는데요 지금?
마나 충분하기 때문에 해주려면 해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살짝, 살짝 느린데. 그렇죠.
자, 근데 레이더가 다 녹으면요.
약간 수습 받긴 했는데.
레이더가 녹으면 그 다음에 묶어서 뭘 해줄 순 없거든요.
근데 이, 이 정도만 하고 그냥 빠져도 사실 돼요. 어, 근데 파쇼 육 렙 다 돼가네요 어느새.
파시어 육 렙 때 근데 찍을 스킬이 Farsight 아니면 Earthquake긴 하거든요.
어, 스테이크 하나.
늑대삼은 사실 찍어놓고, 아, 찍어놓고 나중에 쓸 순 있겠네요. 뭐 본진에다 보낸다든지 하는 식으로.
네. 어, 더스트 하나 샀어요.
그 인비지로 와가지고 암살할까봐.
음.
충분히 가능한 플레이거든요.
아직 무적은 안 파니까. <clears throat> 어?
이런 플레이.
방금 안 보였나요? 보였 그렇죠!
아, 이거 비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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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적.
보였죠!
아, 지지.
지지. 와. 방금 짙은 시야로 보였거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 박준 선수 가져가면서 일 대 영 앞서 나갑니다.